안녕하세요. 토토기술사입니다. 팔월 십오일 토오픽 축구 여덟 경기 시작하겠습니다. 어, 광복절 휴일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. 오늘, 어, 휴일에 또 적중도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바로 여덟 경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 번 경기 강원과 수원, 강원에프씨의 정배고 칠 위와 육 위의 대결입니다. 해외 베팅업체 무가 둘, 승이 한 곳이었고요. 라이브 스코어는 패 삼십구 퍼센트였습니다. 역배 쪽을 바라보고 있고요. 어, 저도 이거 역배인 패로 예측했습니다. 패, 햄패, 오버로 예측했습니다. 사 번 경기 김천상무와 에프씨서울, 에프씨서울의 정배고 십일 위와 팔 위의 대결입니다. 해외 베팅업체는 무가 둘, 패가 한 곳이었고 라이브 스코어에서는, 어, 무가 사십팔 퍼센트였는데 전 이것도 역배인 승으로 예측했습니다. 승, 헨승, 오버. 칠 번 경기 빌바오와 마요르카, 빌바오의 정배이고 해외 베팅업체 네 군데 모두 승을 예측했고요. 어, 저도 승, 햄무, 언더로 예측했습니다. 자, 유럽 경기는 모두, 어, 정배로 일단 예측이 되었습니다. 어, 십 번 경기 엘라스와 나폴리, 나폴리의 정배이고 해외 베팅업체 패가 둘, 무승부 둘이었고요. 저는 이거 정배로 패, 햄패, 오버로 예측했습니다. 어, 헤타페와 에이티 마드리드, 에이티 마드리드의 정배이고 해외 베팅업체 네 군데 모두 패로 예측했고 라이브 스코어는 패 팔십삼 퍼센트입니다. 어, 무배당 이 점 구, 조금 낮은 배당인데, 어, 조금 의심스럽긴 합니다. 어, 저는 일단은 패, 햄무, 언더로 예측을 했습니다. 십육 번 경기 유벤투스와 사수올로, 유벤투스의 정배이고 해외 베팅업체 네 군데 모두 승을 예측했고요. 어, 저도 승, 헨승, 삼 점 오 기준 언더로 예측했습니다. 이십 번 리버풀과 크리스털, 리버풀의 정배이고요. 일 점 일삼 굉장히 낮은 배당이고 해외 베팅업체 네 군데 모두 승을 예측했고요. 어, 저도 승, 헨승, 오버로 예측했습니다. 이십칠 번 베티스와 엘체, 베티스의 정배이고 해외 베팅업체 네 군데 모두 승을 예측했고요. 어, 저도 승, 헨승, 오버로 예측했습니다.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시점이 세 시 칠 분인데, 어, 문자 발송이 늦어질 것 같아서 문자 발송부터 보내고 영상을 찍는 겁니다. 어, 문자 발송은 보냈습니다. 어, 로또픽 구성은 하지 않았고 토오픽만 구성해서 보냈고요. 토오픽 안에 약 오백 배당 되는 여섯 조합 고배당 픽을 한 조합 넣었습니다. 자, 이렇게 문자 발송을 드렸으니까요. 저희 혹시 문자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안내 보시고 신청 주시면 되겠습니다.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은 꼭 멤버십, 골드 멤버십 가입했다고 문자로 주셔야만 제가 전화번호를 알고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.
자, 오늘도 적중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고요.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